자, 십사 절 이면 없애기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이 내용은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 시험에 여러 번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요 이면 없애기를 한자로는 전건긍정이라고 하는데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전건긍정 규칙이라고 나오죠. 이천십칠 학년도 삼월 고이 교육청 모의고사 역시 전건긍정이 소개돼 있어요. 뭐 PSAT이나 LEET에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전건긍정, 라틴어로는 modus ponens, 줄여서 엠피라고도 논리학 교과서에서 흔히 쓰여요. 그 의미가 뭐냐면 바로 이면 없애기입니다. 배우고 나면 엄청 간단하다고 느낄 거예요. 전혀 어려워할 게 없어요. 다만 본격적으로 강의를 하기 전에 조건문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게요. 먼저 직설법 조건문이라고 하면 A가 참이면 B가 참이다라는 뜻이에요. 반면 반사실 조건문 혹은 가정법 조건문이란 뭐냐? 화자가 이 전건이 거짓이라고 믿는 조건문을 뜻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사십이 절에서 조금 더 다루긴 하는데 일단 우리가 다루는 조건문은 뭐냐면 요 직설법 조건문입니다. 뜻이 뭐라고요? A가 참이면 B가 참이다. 그 말은 A가 참이면서 B가 거짓일 수는 없다 와 같습니다. 무슨 소린지 당장 이해가 안 가더라도 일단 그냥 이렇게 둘로 나눌 수가 있구나. 그리고 우리가 지금부터 배우는 조건문은 전부 뭐다? 이 직설법 조건문이구나 라는 정도만 받아들이고 계속 강의를 한번 들어보세요. 나중에 사십이 절까지 쭉 다 배우고 나면 지금 제가 한 말이 조금 더 깊게 이해될 겁니다.
반사실 조건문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강의를 참고해 주세요. 쉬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세네 번 정도 들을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본문은 쉬워요. 미르는 고래가 젖먹이 짐승이면 고래가 배꼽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또한 미르는 고래가 젖먹이 짐승이다라고 생각한다. 미르는 이 두 생각으로부터 고래는 배꼽을 갖고 있다라는 생각을 이끌어낼 수 있다. 아주 상식적이죠. 그래서 미르의 이러한 생각의 흐름은 다음과 같은 추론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만일 고래가 젖먹이 짐승이면 고래는 배꼽을 갖고 있다. 이 고래는 젖먹이 짐승이다. 따라서 고래는 배꼽을 갖고 있다. 참고로 제가 여기 만일에다가 빗금을 딱 그어놨는데 영어의 if를 흔히 만일 혹은 만약이라고 번역하는데 만약이나 만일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뜻밖의 경우에 라고 나와요. 이 말은 이 전건의 내용이 참일 가능성이 굉장히 적거나 혹은 거짓이라고 믿는 상황이라는 것도 다 포괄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조건문만 다룬다고요? 반사실 조건문이 아니라 직설법 조건문만 다룬다고요. 근데 한국어에서는 반사실 조건문마저도 A면 B꼴로 나타낼 때가 있어요. 이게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래서 최대한 그런 오해를 피하고자 만일, 만약 이런 걸 웬만하면 빼고 조건문을 쓰려고 합니다. 이건 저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다른 저명한 논리학 교수님들도 교과서에 이런 표현을 써두셨어요. 어? 만일이나 만약을 일반적인 조건문에 쓰게 되면 반사실 조건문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다. 그래서 나는 내 책에서 일반적인 조건문에는 만일이나 만약을 붙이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제가 김명석 교수님께 따로 여쭤보진 않았는데 아마 제 생각에 동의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 조건문 보면 만약이나 만일이란 말이 없어요. 그냥 A면 B다 꼴로 쓰셨다고요.
다만 추론으로 나타내실 때에는 그냥 형식상 만일, 만약이란 걸 액세서리처럼 붙여놓으신 걸로 보여요. 근데 없어도 아무 상관이 없고 오히려 없는 게 더 명료할 수 있다. 자, 여기서 문장 일과 문장 이는 이 추론의 전제들이다. 문장 일, 요 전체 덩어리가 하나의 전제입니다. 요 쉼표 앞부분이 전제 하나, 쉼표 뒷부분이 전제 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전제 일, 전제 이. 자, 이 두 전제들, 만일 고래가 젖먹이 짐승이라면 고래는 배꼽을 갖고 있다와 고래는 젖먹이 짐승이다를 참이라고 여기는 사람은 결론, 고래는 배꼽을 갖고 있다도 참이라고 여겨야 한다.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이 조건문의 의미가 그렇기 때문에요. A면 B이다. 어, 근데 A야? 아, 따라서 당연히 B겠지. 이게 뭐 새롭거나 낯설거나 어려울 게 전혀 아니죠. 아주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 추론의 두 전제들을 모두 참이라고 여긴 채 이 추론의 결론을 거짓이라고 여길 순 없다. 아, 이거 뭐의 정의였어요? 이 마땅한 추론의 정의였죠. 따라서 이러한 추론은 마땅하다라고 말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른 문장들에 대해서도 이와 똑같은 이야기를 널리 할 수 있다. 아무 문장 x와 y에 대해 아래 추론꼴은 언제나 마땅하다. x이면 y, x. 요 x란 건 무슨 뜻이에요? x는 참이다와 뜻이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조건문의 전건인 x가 참이다 라는 추론 형식이라서 전건 긍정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때 결론이 뭐라고요? y이다. 이면 뒷말이다. 후건이다. 자, 보다시피 전제에 있던 이면을 결론에서 없앴다. 이처럼 전제에 있던 이면을 결론에서 없애는 기본 추론 규칙을 이면 없애기 또는 긍정논법 혹은 전건 긍정 규칙이라고 한다. 이면은 화살꼴로 나타내는데 이를 써서 이면 없애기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 x 이면 y, x이다, x가 참이다, 따라서 y이다. 여기서 x와 y는 문장 또는 문장 표현이다. 자, 이면 없애기의 얼개를 꼼꼼히 살펴보자. 이면을 없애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개의 전제가 있어야 된다. 어떤 거 필요하죠? 없애야 될 이면, 하나가 이면 문장이죠? 그리고 이걸 없애기 위해서 이면 문장의 앞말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다음 같은 추론에서 이면 문장과 이면 앞말이 있으면 이면을 없애고 이면 뒷말이 결론으로 탁 도출된다. 자, 다음 같은 추론에서 따라서 다음에 어떤 문장이 오면 좋을지 생각해보자. 효리는 육식주의에 반대한다. 효리가 육식주의에 반대한다면 효리는 붉은 살코기를 먹지 않는다. 아, 조건문 A면 B꼴이죠. 근데 A가 참이래요. 아, 그럼 결론 뭐예요? 이면 뒷말, 효리는 붉은 살코기를 먹지 않는다가 되겠죠. 자, 두 전제들 가운데 하나는 이면 문장이다. 어, 요게 이면 문장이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 문장의 이면 앞말. 어, 요게 이면 앞말이에요. 이때 추론 규칙 이면 없애기를 쓰면 이면 문장의 뒷말, 이면 뒷말을 결론으로 이끌어낼 수 있다. 이리하여 따라서 뒤에 올 문장은 효리는 붉은 살코기를 먹지 않는다. 이면 뒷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 너무너무 상식적이죠. 거의 뭐 초등학생도 이 강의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아래 추론에서 왜냐하면 다음에는 어떤 문장이 오면 좋을까? 아, 이면 문장이 나왔죠? 우리가 좀 더 나은 미래를 꿈꾼다면 우리는 더 나은 정치인이 뽑히기를 바랄 것이다. 따라서 결론으로 우리는 더 나은 정치인이 뽑히기를 바랄 것이래요. 이면 문장이 나왔고 결론이 이면 뒷말이면 보충되어야 할 전제, 추가되어야 할 전제, 왜냐하면 뒤에 나올 말 뭐예요? 이면 앞말이죠. 어? 전제의 이면 문장, 결론이 이면 뒷말이면 우리는 이면 뒷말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이면 앞말을 전제로 보태면 돼요. 그러면 이면 없애기를 통해서 이면 뒷말이 이렇게 결론으로 탁 도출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면 암말이 왜냐하면 다음에 와야 한다. 엄청 간단하네요. 근데 속으면 안 돼요. 이제부터 엄청나게 응용되고 또 어려워질 겁니다. 왜냐하면 이 조건문 x이면 y 있잖아요. 이 x와 y에 다시 이면 문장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거 문장이나 이거나 문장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각각의 경우에 따라 주의해야 될 점, 추론되는 것들이 달라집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 하나씩 배워나갈 텐데 일단은 오늘은 이면 없애기 하루니까 이렇게 단순한 틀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그 틀을 형식으로 한번 정리해보고 그것의 이름표가 이면 없애기이다 혹은 전건 긍정이다 라는 걸 아는데 의의를 두겠습니다. 그럼 문제 풀어볼까요?